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금액대에 가장 정말 현명하게 정말 좋은 차량으로 저희가 찾으러 다니는 거거든요. 일반적인 시세보다 좀 저렴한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왔고요. 아우, 저 깜짝 놀랐어요. 정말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거든요. 왜 메리트가 있는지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8600km예요. 8600km. 이게 메리트가 있다라는 겁니다. 너무나 안 탄 차량도 분명히 문제가 있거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가 오랫동안 세워져 있었어요. 근데 그걸로 인해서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문제가 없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하지만 문제가 없다 그러면 엄청난 큰 장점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금액적인 부분도요. 금액이 싼 이유가 있습니다. 싼 차량들은요. 하지만 이 차는 이 정도면은 저는 정말 괜찮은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이거 아마 주말에 금방 나갈 것 같거든요. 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구매대행 밀알자동차입니다. 정말 안전한 중고차를 구입하시기 위해서는 저는 밀알자동차에서 아마 구매대행을 신청하시면은 정말 좋은 중고차를 구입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또 수원 쪽에, 수원이 아니죠, 인천 쪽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좀 괜찮은 또 차가 있거든요. 우리 밀알자동차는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금액대에 가장 정말 현명하게 정말 좋은 차량으로 저희가 찾으러 다니는 거거든요. 오늘 여기에 정말 일반적인 시세보다 좀 저렴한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왔고요. 어떤 차량을 볼지는 영상을 통해서 끝까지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차량 정말 좋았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볼 차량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이 아우, 저 깜짝 놀랐어요. 정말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거든요. 왜 메리트가 있는지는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시자고요. 정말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은 뭐 초창기 모델 더넥스트스파크 차량이고요. 색깔도 아이보리 색깔, 제일 또 잘 나가는 색깔이죠. 일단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연식보다는 키로수가 메리트 있는 차량이에요. 외관 상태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키로수가 제가 짧다고 말씀드렸죠. 짧은 차량을 위주로 볼 때는 일단은 자체 부식은 있지 않은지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오랫동안 세워놓은 차량 같은 경우는 어떤 부식이 발생될 수가 있거든요. 반드시 부식된 부분, 뼈대에 어떤 부식이 있지 않은지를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초보 운전이셔서 좀 긁혀 먹은 곳들이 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차량을 보러 온 거거든요. 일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타이어는 좀 타시다가 교체하셔야 될 것 같아요. 새 타이어가 껴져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오랫동안 타지 않으셔서 타이어에 크랙이 가 있습니다.
크랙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안쪽에 디스크 상태는 상당히 좀 괜찮은 편인 거고요. 차량을 오랫동안 타지 않으셔가지고 전체적인 뼈대의 어떤 부식 같은 경우는 전혀 없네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실패널 쪽에 이렇게 까인 부분들이 조금씩 있어요. 보이실까요? 이런 부분들, 덧칠해 놓은 부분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들이 나오거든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 조금씩 까인 부분들, 반대편은 깨끗한 편이네요. 아, 여기에 긁혀먹은 게 있구나. 이렇게 이건 닦으면 지워질 것 같거든요. 여기도 살짝 쓸린 부분이 있습니다. 이쪽 부분에서. 근데 저는 여기도 살짝 있네요. 근데 그 이상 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구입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일단 외관 상태는 뭐 크게 이 정도는 나쁜 편 아닙니다. 이제 세컨 카로 타실 거면은, 어떤 출퇴근용만 타실 거면은 정말 문제가 없는 차량이거든요. 그리고 이 차는 아마 문짝 하나가 교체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부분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차는 운전석 쪽에 이 문짝 하나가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단순 교환이고요. 하지만 1인 신조에다가 가장 큰 메리트죠. 1인 신조에다가 내차 피해, 타차 피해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문짝 교환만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도막측정기를 통해서 밀알자동차는 이 한 가지 서비스를 해드리죠. 대부분 이 도색에 대해서는 이 고지를 하지 않잖아요. 하지만 저 밀알자동차에서는 고지를 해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도어 상태는 교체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잘 보십시오. 여기 도색이 들어갔죠? 그럼 이쪽 라인으로 어떤 사고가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뼈대를 보면 되거든요. A pillar 쪽이다. 여기는 또 보십시오. 뒤엔다 부분은 도색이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럼 이쪽에서 판금 도색이 들어가면서 문짝 교체를 한 것 같은데 한번 보십시오. 이 필러 쪽을 보면 됩니다. 필러 쪽에 어떤 도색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여기 찌그러진 부위가 있지 않은지를 좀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거든요. 이 지금 B 필러와 이 A pillar 쪽에 한번 제가 이거 weather strip을 좀 떼서 확인하고 싶은데, weather strip을 살짝 높게 나오긴 하거든요. 여기 쪽은 이 weather strip을 떼서 잘 보십시오. 이게 스팟 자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신차 출고할 때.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어떤 용접한 부분이 나온다면은 이제 이 차량은 이제 사고 차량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하지만 제가 봤을 때 weather strip을 뗐을 때 어떤 문제는 전혀 없는 차량으로 일단 보여지긴 합니다. 실내 상태 볼 때도 이 차량이 어떤 흡연한 차량이 아닌지를 좀 확인해 주시고요. 지금 외관 시트가 살짝 좀 지저분감이 있어요. 이게 왜냐면 오랫동안 세워놔서 어떤 살짝 좀 곰팡이 자국이 있긴 하거든요. 제가 이 차량에 대해서 왜 메리트가 있는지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8600km예요. 8600km. 이게 메리트가 있다라는 겁니다. 너무나 안 탄 차량도 분명히 문제가 있거든요. 블랙박스도 있고요. 하지만 아쉽게도 아쉬운 게 후방 카메라가 없어요. 와, 전방에는 요런 식으로 좀 해놓긴 했는데 저 당연히 후방 카메라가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후방 카메라 없더라고요. 그게 좀 가장 아쉬운 부분이었고요. 미션 상태와 양쪽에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뭐 일반적으로 차량 상태는 정말 양호한 편으로 일단 보여지거든요. 일단 미션 상태도 어떤 슬립 현상이라든지 충격 전혀 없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차는 좀 엔진오일만 교체하면 될 것 같고요. 뭐 특별하게 크게 문제가 있거나 그런 부위는 전혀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가 오랫동안 세워져 있었어요. 근데 그걸로 인해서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문제가 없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하지만 문제가 없다 그러면 엄청난 큰 장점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금액적인 부분도요. 금액이 싼 이유가 있습니다. 싼 차량들은요. 하지만 이 차는 이 정도면은 저는 정말 괜찮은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혹여나 에어컨 상태 한번 볼까요? 에어컨 상태만 한번 살펴보고 이거는 좀 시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다행히 에어컨 상태는 잘 나오고 있더라고요. 에어컨 상태는 정상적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어컨은. 그리고 이제 제 헤드램프 상태, 제 테일램프라든지 번호판 등도 전혀 이상이 없어요. 보이시죠? 이게 아마 트렁크 쪽은요 완전 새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 마감재 같은 거 보시면 그냥 새 차예요, 새 차. 그래서 저는 이 차 사시면 정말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너무 괜찮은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앞에 쪽에서도 지금 사고 하나가 없습니다. 문짝만 닿는 건 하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룸 보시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냥 새 거 같아요. 겉벨트 상태도 그냥 로고 하나가 그대로 돼 있고요. 그냥 외부에서만 세워놓으셨네요. 일단 뭐 생활적인 부식은 있지만 그게 부식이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그냥 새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 오일은 교체하셔야 된다는 거. 엔진 오일만 교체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이거는 이따가 제가 다시 한번 엔진 오일 점검하고, 일단 차 상태는 크게 문제가 없는 차량으로 저는 보여지거든요, 지금. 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엔진 오일 하나만 교체하시면 되고요. 다른 거 특별한 거 없습니다. 저는 이 차량 그냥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영상을 <coughs> 여기서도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뭐 다른 게 볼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차량 그냥 구입하십시오. 제가 말씀드리는 거 그 정도고요. 이게 만약에 엔진 미션에 대해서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저한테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100% 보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다른 분이 구입하시기 전에 먼저 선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는 정말 차에 대해서 되게 꼼꼼한 편입니다. 왜냐면 소비자분들께서 보지 않고 구입하시는 거기 때문에 정말 완벽한 차가 아니면은 저는 절대로 추천해드리지 않거든요. 하지만 오늘 이 차량은 영상도 짧게 찍었어요. 왜냐면 금액적인 것도 그렇고 차량 상태를 보시면 이 차는 100% 구입을 하셔야 되는 차량이에요. 더 이상 볼 게 없습니다. 뭐 내외관 상태, 뭐 타이어 상태, 소모품적인 거 조금씩 나올 수는 있지만 전체적인 거를 보면은 이런 차량들은 빨리 구입하셔야 된다라는 거, 이거 아마 주말에 금방 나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희 고객님한테 이 차량 적극적으로 제가 추천해 드리도록 하고요. 정말 밀알자동차에서 중고차 구매대행 꼭 맡기십시오. 정말 좋은 중고차 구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더라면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